싸볼게요. 이렇게 놓고, 자, 불고기를 한 움큼. 여기 저 쑥갓이랑 저 깻잎도 들어갔어요. 양파하고 맨 나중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여기다가 이제 부추 겉절이까지 한번 얹어볼게요. 부추 겉절이. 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자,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아, 아, 자, 아, 자, 한입 하겠습니다. 음, 음, 청양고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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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청양이 들어가야지 맛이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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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칼칼하고 매운데 못 참을 정도로 맵진 않고요. 일반 사람이면 참을 수 있는 그 정도 매운 거, 그런 맵기. 예. 캡사이신. 또 장이 여기 있어요. 음. 자, 천상의 약수물. 자, 한잔 하겠습니다. 안 먹을 수가 없겠죠. 자. 아, 아우. 아. 음. 이렇게 마셔도 맛있어. 불맛이 느끼자마자 고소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자른 거 불맛으로 타 드신 적 없으시죠? 오히려 큰 것보다도, 덩어리 큰 것보다도